기존의 교육대학교는 교원 양성에만 국한되어 있었는데 오늘날의 교육은 에듀테크나 새로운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진로가 열려있기 때문에 부산대학교와 함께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 볼 수 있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진로를 탐색해 보려고 그렇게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에이아이를 많이 다뤄야 되는 그런 시대인데요. 어, 이번 캠프에는 디자이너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디자이너 없이도 자신만의 굿즈를 만들어내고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을 봤는데, 처음에는 좀 굿즈라는 게 아, 학생들이 만드는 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점점 에이아이를 적응시키고 학습시키면서 완벽한 제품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학생들이 많이 성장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번 일 박 이 일이 어, 생각보다 그렇게 긴 교육 시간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작은 경험들이 쌓여서 나중에는 어, 본인이 하고 싶은 사업이라든지 홍보를 할 때 분명히 기초적인 어, 어느 정도의 디딤돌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멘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로 부산대랑 부산교대 캐릭터를 만들고 있어요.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면서 이제 뭔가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부산을 대표하는 약간 푸른색과 하얀색이 겉- 곁들여지고 그다음에 저희 교육 쪽이 또 있으니까 연필을 또 들고 있는 그런 귀여운 캐릭터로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부산교육대학교 학생으로서 초등교사를 꿈꾸고 있지만 에이아이 실습을 통해서 제가 단순히 그 기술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과 함께 협력해서 하나의 작품 그리고 창의적인 활동 또는 수업을 설계해 나갈 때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다양한 전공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매우 뛰어난 제품이고요. 자, 이것은 키링과 스트레스 볼의
합친 제품입니다.
흥미로운 거는 아마도 기획 단계였는데요. 저는 기획을 할 때 되게 기술적인 면에서 많이 접근을 해서 필요한 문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근데 이번 되게 느꼈던 게 결국에는 사람한테 제 아이디어나 생각을 소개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원래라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싶은 일인데 에이아이가 좀 기본적으로 초안을 잡아주니까 정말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캠프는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 우리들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우리 세상 모든 곳에 에이아이가 쓰일 수 있다는 점에 감명을 받았고요. 제가 앞으로 교직 생활을 하면서 에이아이와 관련된 교육과 이를 활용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를 창업에 직접 연계하여서 직접 창업을 해보는 활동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새별이 캐릭터 그 작은 몸집 안에 큰 꿈과 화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유에스비를 해봤고 그 스토리도 조금 적어보았습니다.
저희는 애초에 굿즈 컨셉이 통합과 화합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굿즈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저희는 칫솔은 치약 없이 기능할 수 없고 어, 치약도 칫솔 없이 기능을 할 수 없었다라는 점과 프라모델도 하나의 조립품을 계속 계속 만들다 보면 완성품을 만들 수 있다라는 점을 부산대학교와 부산교육대학교의 통합 과정에 빗대어 표현을 했고, 이 점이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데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도 너무 열정적으로 다들 참여해 주시고 멘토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러므로 배우는 게 너무 많아서 정말 유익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활동을 하다 보면 창업에 대한 어떤 본인의 관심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이 다시 열리게 된다면 한 번쯤 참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